대표님, 야, 여기는 뭡니까? view가.
강남 시티뷰 좀 보고 하실까요?
이야. 이제 시그니엘도 보이네요.
맞습니다.
저
최근에 뭐 저희가 다녀왔었던 삼성 아크로도 있고요.
아이파크.
그리고 그 뒤에 르엘 있고, 저기 보이는 높게 보이는 삼성 아이파크가, 저 아파트가 예전에 그 헬기 사건이 있은 이후로 집값이 더 올랐다라는, 네, 그런 <laughs> 전설이 있습니다.
네.
이 역삼, 청담, 삼성동을 한눈에 좀 볼 수 있는 city view.
좋다.
마음에 드시죠?
네.
여기를 봐주시겠습니까?
아우, 이거 무슨 층고가 몇 미터야, 이거 도대체.
느낌이 다르죠?
네.
네, 여기는 디아포제 청담 펜트 호실이 되겠습니다. 일단 층수가 여기가 19층이에요. 그래서 19층과 위에 복층까지 하면 20층, 이렇게 두 개 층을 사용하는 호실이 되겠고요. 저희가 이 펜트 호실에 대해서 분양이 가능한 회사 보유분 호실이 있어서 임장을 나왔습니다. 그리고 분양 안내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디아포제가 원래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도산대로 522 그 위치에 한 그 건물에 지금 와 있고요.
금싸라기 땅이 청담동에 있습니다.
청담동이 땅이 귀해서 네, 이렇게 큰 건물 짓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가 준공이 됐어요. 디아포제 청담이. 그래서 저희가 발빠르게 바로 달려왔습니다. 일단 펜트 호실 아래층을 좀 보고 있으시고요. 방금 제가 서 있었던 곳이 거실, 그리고 여기가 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룸에서 연결된 이 공간이 드레스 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. 네, 이런 액세서리와 그리고 시스템 선반, 그리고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과 스타일러까지 갖춰져 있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 욕실 공간이에요. 콜로 제품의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호텔처럼 되어 있죠. 그리고 양변기, 샤워 부스. 야, 인테리어 진짜 고급집니다. 예.
끝장나네요.
샤워할 맛이 날 것 같아요. 네. 여기로 나오시면 바로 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현관에서 맞습니다.
순환형으로.
현관에서 욕실 쪽으로 가실 수 있고요. 소장님 서 계신 거실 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팬트리 공간처럼 이용하실 수 있게 된 수납 공간이고요. 문이 하나 이쪽에 또 있어요. 이쪽에서도 신발 수납하실 수 있게 살균 건조 시스템까지 갖춘 곳입니다.
전체적으로 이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되게 이 분위기가 화사하고 밝죠. 네, 그래서 아마 좀 셀럽분들께서도 좋아하지 않으실까 예상이 되고요. 이 가전 라인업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디트리쉬 다운 드래프트형의 환풍시설 보실 수 있고요. 가게나우 인덕션, 그리고 밀레 제품이
아, 건조기 세탁기를 또 밀레 제품으로 넣어놨군요.
네, 두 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가게나우 지메티 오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바라짜, 네, 이태리 제품이죠. 싱크볼, 보시, <laughs> 냉장고, 네, 이렇게 주방 라인업이 좀 짱짱합니다.
와, 이것도 보쉬네. 역시 하이엔드다.
아, 하이엔드 중에서도 여긴 또 펜트호실이기 때문에
아, 이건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자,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계단도 상당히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경사도 완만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복층 공간도 화이트 계열로 해서 좀 밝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뭐 서브 거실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안쪽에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우, 넓다.
네, 여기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겠죠. 그리고 안쪽까지 들어오시면 여기서 이렇게 뭐 맛있는 거 하는지 네, 주방도 한번 보고, 이런 수납 공간도 여기서 수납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아, 욕실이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있어요. 네. 그래서 세면대와 양변기 이용하실 수 있게끔 갖춰진 욕실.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디아포제 청담이 준공을 마치고 이제 입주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이런 보유분 호실의 경우는 일부 분양이 가능한 호실도 있습니다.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시고 판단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내방 예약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문의사항 있다면 연락 주시고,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프로모션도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